네, 안녕하세요. 취미활동반 채널의 또 다른 구성원 헬캣입니다. 1인용이 계속 쏘가리 영상만 올려가지고 갑자기 다른 내용이 나오냐 라고 이제 의아해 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사실은 종합 채널입니다. 저는 저대로 취미활동하고 1인용은 1인용대로 취미활동하고 또 둘이 같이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제 제 오토바이에 이 탑박스, 뒤에 있는 박스죠. 탑박스를 장착을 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떤 설명을 드리는 내용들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조금 진행이 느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오늘 준비한 제품은 기비라고 있는지 지비라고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이탈리아 브랜드인 기비의 E43 탑박스이고요. 그리고 이 탑박스를 장착하기 위한 탑박스 브라켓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직은 개봉을 하기 전이고, 그리고 이제 개봉을 해서 들어가는 볼트라든가 이런 걸 좀 확인을 해봐야 제가 어떤 연장을 준비를 할 수 있을지 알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잠시 카메라를 끄고 제가 어떤 볼트들이 들어가 있는지, 어떤 연장이 필요한지 확인을 해보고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패키지를 분해를 해서 내용물을 확인을 했고요. 어떤 도구들이 필요한지 그것도 확인이 됐습니다. 일단은 여기 이제 들어있는 나사는 전부 다 이제 육각 렌치로 조일 수 있는 물건이고, 여기 지금 이제 큰 나사는 5mm, 그리고 이제 작은 나사는 각각 4mm짜리 육각 렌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제 경우에는 여기 이제 여러 가지 모아놓은 묶음 여기 있어가지고 요걸로 이제 이용을 할 거고요. 그리고 연장을 보시면 이게 혹시 모르니까 사실 그 몽키 스패너가 있어가지고 쓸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소켓 렌치 그거 세트 하나하고 칼, 그리고 요거는 플라이어도 안 쓰겠지만 플라이어, 그리고 이제 몽키 스패너 작은 거 제가 원래 사용하는 그걸로 준비를 했습니다. 요 정도만 있으면은 아마 분해 조립을 하는 거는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본격적인 분해 조립 장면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설치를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오토바이 기종은 로얄 엔필드 히말라얀이라는 기종이고요. 연식은 2021년식 제품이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교체를 할 거는, 교체라기보다는 이제 요 안에다가 그 보강 브라켓 예, 이게 이제 보강 브라켓이거든요. 이 보강 브라켓을 여기 밑에 장착을 하고 탑박스랑 연결할 수 있는 플레이트를 아까 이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 넓적한 판을 이 위에다가 이제 연결을 하는 그런 작업이 되겠습니다. 이제 그 과정에서 그 테일 라이트를 분해를 했다가 다시 조립을 해야 되거든요. 예, 그래서 그거를 오늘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선은 먼저 리어 시트를 탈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드러내면 바로 빠지고요. 예, 설명서를 확인을 해보니까 테일 램프를 먼저 떼는 게 아니에요. 이 위에 있는 플레이트를 먼저 제거를 할 예정이고요. 요 플레이트에 있는 육각렌치 나사는 4mm 육각렌치로 돌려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4mm죠. 4mm. 예. 테일등을 먼저 떼는 건 줄 알았는데 설명서에 이걸 먼저 떼라고 되어 있네요. 뭐 이렇게 엄청 강하게 붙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살살 돌리면 빠지고요. 일반적인 성인 남성분이면은 쉽게 탈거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플레이트를 탈거를 했죠. 그리고 이제 탈거된 플레이트는 혹시 모르니까 이 나사랑 같이 잘 보관을 해 놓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에는 이제 테일등을 탈거를 할 차례입니다. 뭐 요런 나사는 풀어줄 필요가 없고요. 요거를 통째로 들어가지고 잠깐 뗐다가 다시 이제 체결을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나사들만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확인해 보니까 요거는 이제 이 rear rack이 체결되어 있는 나사고, 이제 여기 두 개만 풀어주면은 지금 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하기에 앞서 먼저 케이블 타이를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원래 제가 지금 연장을 다 안 갖고 와갖고 지금 이렇게 하는 건데, 케이블 타이를 제거를 해주고 이제 커넥터를 이제 해제를 해줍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는 분리가 된 거고요. 이제 요 두 개만 나사를 풀면 되는데, 요 나사는 10mm 복살 소켓 렌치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이것도 뭐 그렇게 힘이 들진 않네요. 어우 더워. 씨, 가을에 할걸. 자, 분리를 하면 이렇게 뒤로 잘 빠져나오게 됩니다. 요 나사는 이제 나중에 체결을 해야 되니까 잘 모셔두고요. 얘도 이제 망가지지 않는 곳, 떨어지지 않을 만한 곳에 두면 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좀 한번 닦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예, 이제 지지대, 보강 지지대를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강 브라켓이 보통은 top box plate를 달면은 이게 안 들어있는데, 히말라얀 같은 경우에는 여기다가 그대로 그냥 top box 같은 거 얹고 중량물을 얹게 되면은 여기 이제 rear rack이 여기가 절단이 되는 그런 이슈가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는 여기다 뭐 용접도 하시고 뭐 그런 식으로 이제 사용을 하셨었는데, 이제 기비에서는 아예 이렇게 top box plate에다가 브라켓에다가 아예 요거를 제품을 포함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제품이 지지대 같은 경우에는 밑으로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아까 다 풀었던 볼트 그 자리에 이제 체결이 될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테일 램프 그 유닛을 이제 놓고 같이 여기다 조이게 됩니다. 그리고 나사 같은 경우에는 아까 이제 원래 쓰던 나사를 제가 그대로 사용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게 아니고 그 브라켓에 포함되어 있던 둥근 머리 나사, 육각렌치 나사를 사용을 해서 체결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한번 대충 닦고요. 어차피 지저분해질 물건이니까 보이는 데만 대충 닦고. 자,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제 얘가 먼저 밑으로 들어갈 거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테일 램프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가지고 이제 체결이 될 건데, 이제 문제는 요거를 체결을 하는 동안 이걸 잡아줄 게 없어요. 그래서 손으로 꽉 누르고 그렇게 하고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다시 한번 띄었다가 이제 여기 아까 말씀드린 새로 체결할 용도의 4mm 육각렌치를 사용을 하는 나사, 원래 이제 동봉이 되어 있던 나사고요. 한번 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맞춰놓고 하나만 잘 조여 놓으시면은 뭐 그렇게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조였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체결이 이제 거의 다 된 건데 완전히 꽉 조이진 않을 겁니다. 왜냐면 다른 부속들을 조이고 난 다음에 상태를 한번 봐야 되기 때문에 완전히 꽉 조이지는 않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록타이트 같은 게 있으면은 제가 좀 바르고 했으면 좋겠는데, 그 나사 고정용 록타이트는 그 관련 업계 사업자 증명 그 등록증이 없으면은 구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건 록타이트를 바르지 못했고, 그러면 이제 요 다음 차례는 굉장히 간단해요. 이제 플레이트를 이제 스페이서를 몇 개 놓고 플레이트를 이제 조립을 하기만 하면 됩니다. 예, 이제 플레이트를 얹어서 조립을 할 거고요. 플레이트는 이런 식으로 얹혀져서 조립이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사이에는 요 플라스틱 스페이서를 이런 식으로 이제 얹어 놓은 다음에 이제 요 육각렌치 접시머리 나사로 고정을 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스페이서를 여기다 장착을 하고요. 그리고 이게 조금 번거롭죠. 왜냐면 요거를 잘 맞춰야지, 안 그러면 스페이서가 떨어져 버리니까 살살살 잘 달래가면서 끼우는 겁니다. 일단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구멍에 딱 들어가서 이제 움직이지 않을 정도로만, 그리고 나사가 이제 삐뚤어 들어가 가지고 움직이지 않는 경우가 있잖아요. 나사산이 제대로 안 맞아 가지고 그렇게 안 될 정도로만 이렇게 스무스하게 들어간다는 걸 확인을 해주시고 더 이상 조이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 이제 완전히 다 조이지 않는 이유가, 아무리 이제 제대로 만들어진 제품이라도 뭐 얘한테서 오차가 있을 수도 있고 또 얘한테서 오차가 있을 수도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요거를 좀 제자리에다가 다 갖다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요 뒤쪽 나사는 구멍이 잘 맞지 않습니다. 근데 어떤 정도는 힘으로 하면서 이제 해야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남은 5mm짜리 육각렌치를 사용하는 접시머리 볼트와 요 실리콘 인서트가 들어가 있는 이 너트를 체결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뭐 영상을 보실 것까지도 없고 이제 설명서를 보시면은 굉장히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알기 쉽게 그거만 보고 따라 하셔도 큰 무리는 없습니다.
요것도 일단 대강 이제 체결을 해주고요. 이제 나머지 나사들을 순서에 맞게 다 이제 돌려가지고 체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가 이제 4mm라고 말씀을 드렸죠. 테일 램프랑 브라켓 뿌리가 고정되는 부분. 근데 요것도 역시 완전히 꽉 돌아가지 않게 조이진 않고요. 마지막에 한 번씩 더 돌아가면서 이제 조일 거기 때문에 어느 정도만 조여줍니다. 자, 요거는 다 조여줬고, 이제 사실상 플레이트가 고정되는 부분은, 가장 많이 고정되는 부분은 여기니까 이제 여기를 가장 중점적으로 이제 조여줘야겠죠. 그래서 여기를 좀 먼저 조일 겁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 가장 큰 요 볼트 같은 부분, 제 생각엔 이제 힘을 지탱하기만 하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뭐 볼트가 없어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긴 하는데, 만약에 이제 여기 볼트가 없으면 얘가 덜렁덜렁 거려갖고 이제 이 부분에서 파손이 되겠죠. 실리콘 인서트, 실리콘이 아니라 이제 나일론 인서트가 들어가 있는 것도 진동에 의해 가지고 풀리지 말라는 의미인 것 같습니다. 조이고 여기가 조금 잘 안 들어가네요. 아까 처음에 들어갈 땐 잘 들어가 가지고 이게 나사산이 어긋난 건 아닌데 녹이 슬었는지 아까 뺄 때 보니까 나사에 좀 녹이 슬어 있던데. 그리고 이제 요거를 얼마나 적절하게 조이느냐라는 거는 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좀 덜 조일 수밖에 없게 이 완력이 부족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기계로 조이시거나 아니면 나사산을 야마낸다 그러죠. 나사산이 뭉개질 정도로 돌릴 수 있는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아, 요 정도면 맛이 가겠다 안 가겠다라는 걸 체크 이제 손끝으로 느끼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도 이제 간혹 다시 이렇게 열어가지고 나사가 뭐 흔들리진 않은지 확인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조였으니까 여기를 한번 더 조여볼게요. 힘을 줘서 줘야 되니까 이제 육각렌치 방향은 반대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역시 강입니다. 이제 여기 같은 경우에는 플라스틱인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쇠네요. 플라스틱이면 조금 더 살살 줘야 된다고 말씀드리려고 그랬는데 여기 겉에 있는 부분만 플라스틱이고 여기는 지금 쇠로 되어 있습니다. 이 tail lamp mount하는 부분도요. 어느 정도 조여진 것 같고, 요 정도면 아까 풀렸을 때의 감각으로 봐서는 요 정도만 조이면 이게 뭐 탈거가 되는 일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411cc 단기통 이제 오토바이다 보니 심심찮게 볼트가 풀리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해서 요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조금 이상하다 싶으면 다시 열어가지고 풀리진 않았는지 확인을 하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두 개 힘을 받는 부분을 조여줄 거고요. 요거는 아까 미리 재보진 않았는데 12mm 안 되고 그럼 13mm겠죠? 예, 밑에 있는 너트는 13mm입니다. 13mm 소켓 렌치로. 아니지, 조이는 건 위에서 조일 거니까 잡아서 이 나일론 인서트가 들어가 있으면은 조이는 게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근데 이제 그만큼 진동에는 강해지고요. 대신 이제 한번 조였다가 풀고 나면은 그 나일론 인서트가 뭉개진 상태이기 때문에 그 고정하는 힘 자체는 전보다 좀 못해진다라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유격이 좀 있지만 아마 이 볼트를 이 접시머리가 들어가는 데 맞춰갖고 딱 조이고 나면 맞게 되겠죠? 이것 역시 강입니다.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이게 말을 하면서 이걸 조여야 되니까 손이 잘 정확하게 조작을 할 수가 없어요. 손을 움직이면 입을 멈춰야 되고, 입을 움직이면 손을 멈춰야 되고, 약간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이 탑박스 브라켓은 장착이 완료가 됐고요.
예, 튼튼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시간이 지나서 뭔가 문제가 있을 것 같다 그러면은 이제 한 번씩 흔들어 보고 점검을 해줄 거고요. 이렇게 하고 이제 아까 이제 해체했던 요 테일 램프 커넥터를 이제 연결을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케이블 타이만 하나 해주면 되는데, 지금 굵은 거는 제가 다른 데다가 두고 와가지고 일단은 임시방편으로 얇은 걸로 묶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탑박스 브라켓, 보강 브라켓이 이제 장착이 끝났고요. 이제 여기다가 탑박스를 올리기만 하면 되는데, 물론 그것도 그냥 올리기만 하면 되는 건 아닙니다. 요거 장착을 하는 것까지 내용을 넣게 되면 좀 길어질 것 같아서 이 부분은 탑박스를 장착하는 그 과정을 설명하는 영상을 제가 2부로 만들어 가지고 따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촬영은 지금 할 거고요. 어쨌든 이제 GIVI의 SR9054 탑박스 브라켓, 보강 브라켓 장착하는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 정말 감사드리고, 저는 취미활동반 채널의 헬캣이었습니다.